자, 3번. 지금 그림 잠깐 바로 볼게요. 그림 보면은 CP 벡터가 뭐라 돼 있노? MCA 벡터 더하기 2분의 3 CB 벡터라고 되어 있잖아. 됐죠? 네. 졸라 떨리네. CP라는 놈은 CA의 M배하고 CB의 몇 분의 몇? 2분의 3이지. 2분의 3이라는 거는 절반 오고 몇 배 하면 되노? CB를 2분의 1배 한 다음 3배 하면 되잖아. 1배, 2배, 3배. 요게 지금 2분의 3 CB 벡터네. CB. 여기서 B까지 오는 거.
아 진짜. 안 돼, 진짜.
왜?
1분 지났잖아요.
이거 너무 짧은데?
아, 나 이 문제 끝났고 이제. 쌤 이제 못 품. 그만.
그리고 자, C의 AC의 길이가 얼마고 지금 얼마나 되냐면 1이라 돼 있지?
쌤 이제 문제 읽어 내려보는데.
아, 당황스럽네. 그 다음에 BC의 길이 얼마나 돼 있노? 2라 돼 있잖아. 2라 2. 2 돼 있으니까 요 길이 얼마고 지금? 1이지? 요것도 얼마고? 1이지? 요 길이 얼마겠노? 그러면? 1이겠지? 됐나? 그러면 요거 2분의 3 12 여기서 요렇게 온 다음 여기로 가려면 요렇게 내려가야 되겠지? 요거 C에서 B까지 왔잖아. 이거 C에서 이렇게 맞지? 와서 P로 가려면 내려가야겠다 이거. 그럼 요거에 뭐 하고 지금? 무조건 뭐 해야 되나? 평행해야 되지? 그럼 이거는 얘가 뭐 했나? 무조건 평행해야 되지? 방향은 반대인데 보세요. 여기 지금 1이지? 여기 1이지? 이거 얼마고? 2니까 몇 대 몇이고? 그럼 이것도 1대 2겠지? 맞나? 그래서 C에서 P 가려면 어떻게 된다? 2분의 3 CB 한 다음 CA의 역벡터 몇 번 가야 되나? 두 번 가야 된다. 아, M은 얼마다? 마이너스 2다. 마이너스 2다. 아, 이게 설명하면서 하니까 이게 더 오래 걸리네.
핑계로.
어?
핑계로.
아니, 나는 문제 푸는 거니까 그냥 이 하니까 더 빨리 되는 거야. 아씨. 이때 CP 길이의 제곱이 5라 돼 있지? 여기 CP잖아. 제곱해보면 얼마고? 4 CA의 제곱. 그리고 마이너스 2다. 곱하면 뭐고?
마이너스 6 CA 내적 CB가 되겠죠. 요거 제곱하면 4분의 9 CB 제곱 되겠지. 여기 얼마야 된다? 5해야 되지. 맞죠? 자, CA 길이 얼마? 1이제 4. CA CB 내적하면 얼마고? 그걸 찾는 거지. X 더하기 4분의 9에 12제곱 얼마고? 12제곱은 4제. X가 방정식 풀면 되겠죠.